모움51 상황별 패키지 고르기. 제모가 처음이거나 털의 양이 기본 혹은 그 이하라면 제모의 기본 횟수 5회 패키지로, 5회를 받고도 부족하다면 시술 결과 보완하는 추가 3회 패키지로, 좀 더 완성도 있는 결과를 원한다면 털의 양이 기본이나 그 이상이라면 모움51 멤버십 회원권 패키지 모움권을, 평일 이용이 가능하다면 최대 50% 할인이 적용되는 이벤트 패키지 월투금 할인 패키지로, 여성 고객 단골 부위를 위한 베스트 모음 패키지 A, B, C, D까지 상황에 맞게 골라보세요.